안녕하세요. 유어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. 매콤한 해물이 먹고 싶을 때면 아구찜이 생각나는데요. 친구의 강력 추천 아구찜 맛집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. 바로 아구본가첨벙 대치점입니다. 한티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아구본가 첨벙은 오랜 기간 운영해온 전통이 있는 곳인데요. 그래서 그런지 더 기대가 됐습니다. 저희는 평일 점심시간 지나서 방문했더니 한적했고 내부는 가정집 같은 분위기로 편안했습니다. 아구본가첨벙 신사본점은 백 년을 이을 가게라는 뜻의 백 년 가게로 선정됐다고 하니 확실히 오래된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음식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메뉴를 보겠습니다. 단품 메뉴부터 세트 메뉴, 사이드가 있었는데 저희는 아구찜 중 사이즈와 콩나물 추가 그리고 못난이 김밥을 시켰습니다. 먼저 말씀드리면 중 사이즈는 두 명이서 먹기에 정말 많았고 두 명은 소자 정도 추천드립니다. 밑반찬은 샐러드, 미역과 삶은 양배추, 쌈장, 김치, 열무무침, 양파절임, 묵반찬, 동치미, 멸치젓이 나왔는데 저희는 이 열무무침이 고소하고 아삭한 게 입맛에 잘 맞아 잘 먹었습니다. 메인 아구찜입니다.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이 인치고는 엄청 많은 양이었는데요. 콩나물까지 추가했더니 추가한 티가 날 만큼 콩나물이 가득가득 담아 나왔습니다. 아구도 만족감 넘치는 비주얼로 충분하게 나왔습니다. 아구살은 퍼석퍼석하지 않고 탱글탱글함이 살아있어 식감 또한 좋았고 양념은 살과 콩나물에 모두 잘 배어있어 새콤달콤함을 잘 머금고 있었습니다. 맛집답게 잡내도 없었고 콩나물에 오래되면 특유의 향이라든지 흐물흐물한 식감에 기분 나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모두 신선한 맛이었습니다.
아삭아삭한 콩나물 또한 탱글한 아구살과 입안에서 잘 어우러져 맛있게 먹었고요. 이렇게 콩나물 한가득 아구살 한 점 올려 먹으면 약간 매콤하고 달달한 양념이 입안 가득 들어와 젓가락질을 멈출 수 없게 됩니다. 이렇게 한 입 먹고 상큼한 미더덕 한 입 베어 먹으면 입안이 개운해집니다. 먹다 보면 못난이 김밥도 나오는데요. 매콤한 거 먹을 때 탄수화물 빼놓을 수 없죠? 양념에 못난이 김밥 투하해서 먹으면 양념에 잘 버무려진 밥알 한 톨 한 톨이 입안에서 즐겁습니다. 번외로 양배추에 멸치젓 얹고 콩나물 얹고 못난이 김밥까지 얹어서 먹는 걸 시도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. 양배추 식감 살아있고 삼삼한 양배추와 짭조름한 젓갈 그리고 양념 가득한 콩나물과 김밥이 서로 간이 잘 맞아 맛있었습니다.
중짜는 두 명이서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은 만큼 많은 양이었고요. 아구살 양도 넉넉하게 들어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. 너무 맛있어서 과식했던 점심, 아구본가첨벙 대치점입니다. 저녁으로 가서 간단한 약주와 함께해도 너무 좋을 음식이었는데요. 아구찜이나 해물찜 생각날 때 아구본가첨벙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